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keeping장에 저희 집 건강이 2 1은 아까 찍었고 2입니다. 2. 이렇게 아주 큼직한 철화만 저기 창들만 남기고 다 작은 애들은 다 동생 집으로 갔거든요. 40개 가고 또 국민이 40개 가고 그랬습니다. 이거 노네반스 철화 맨날 보여드리지만 또 오늘도 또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비스트 자이언트, 비스트 자이언트고 요거는 너우금인데 요번에 약을 쳤는데 약이 좀 독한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된 거 보니까. 그래서 오늘 물로 확 씻어냈습니다. 약해가 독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그리스보니금, 그리스보니금이고, 요거는 질련금이고, 얘는 피멍 샴페인, 미국 먼디. 얘들은 항상 <laughs> 빠국한 애들. 에보니 철화, 에보니 철화 아주 이 건강한 애들이 막 밀고 올라옵니다. 이렇게 막 밀고 올라와요. 빠국하게 아주 이 화분이 또 넘치도록 밀고 올라오네요. 요거 아가보이데스라고 여태까지 소개를 했었는데, 아가보이데스는 저기 있는 거고, 이제 아가보이데스가 얼굴이 틀린다 했거든요. 얘는 원종 마리아랍니다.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라는 이름을 찾았어요. 꽃대가 엄청 덜 나오는 거 저는 다 잘라버렸습니다. 요거 더블 스코어 이름 찾고 가격 거한 다육이 더블 스코어. 요거 이름 모르는데 참 예뻐졌어요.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고, 이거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얘는 한스 에보니, 요것도 한스 에보니 쌍둥이에요. 요거 블랙잭, 블랙잭. 이게 자구까요, 꽃대까요? 꽃대는 요렇게 나오는데 자구 같은 기도 하고, 꽃대 다 잘라줘 가지고 이렇게 다 거의 말라가잖아요. 요 밑에서 자구가 안 나오고, 자구가 하나 나왔었는데 없어져 버렸어요. 블랙잭. 여기는 소렌, 파란 소렌. 요 철화가 쑥 올라왔네. 아주 요즘에 물 먹고. 라테일이고, 여기는 무슨 철화일까요? 카이몬 철화. 월동자 금. 왜 이렇게 깜깜할까? 요거는 홍상생술. 여기는 뭐지 얘가? 오렌지 립스틱, 오렌지 립스틱. 이건 블랙잭. 요거 배오리. 배오리가 그냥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요거는 환엽 네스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들은 꼬마들. 홍상이라고 써있는데 저 얼굴하고 이 얼굴하고 좀 틀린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노네반스, 핑크 샴페인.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여기 리블리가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 올라옵니다. 자구가. 얘 멕시코 마리아인데 얘가 이렇게 잘 안 자라고 하엽이집을 해서 가위집을 냈거든요. 그랬더니 그것만 시들고 잘 있습니다. 원종 해보니 요거는 슈퍼클론, 또 요것도 마리아, 크림마젠타 철화, 크림마젠타 철화가 이제 여기로 돌아서 돌아서 저까지 올라갑니다. 요거는 킹포세이스, 레드 샴페인, 블랙캐츠, 얘 이름 찾아가지고 아주 얘들 꽤 비싸더라고요. 요즘에 이름 찾아서 비싼 다육이 창 2개 건졌습니다. 이거는 주곡신월. <laughs> 아이고 대단하죠? 이 껍데기 벗고 나오는 거 이렇게 껍질 벗고 잘 자랍니다. 아주 오동통통. 뱀도 아니고 어떻게 식물이 이렇게 껍질을 벗고 자라요. 아, 아주 많이 자랐어요. 아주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 여기는 얘가 무슨 철화인가요? 요거는 먼로철화, 요거는 누브라, 얘는 얘는 뭘까요? 익스펙트리아 철화. 얘는 스틸 철화. 스틸 철화가 참 예쁘죠? 이렇게 스틸 철화. 아, 얼굴들이 어쩌면 이렇게 바글바글할까요? 요거는 간두리스 철화. 간두리스가 아주 새빨가가지고요. 얘는 사치철화. 얘는 보헤미안 철화. 이건 마리아고요. 이건 오렌지 에보니. 이거들은 핑크 마리아, 핑크 마리아. 이름을 못 찾았어요. 이것도 마리아. 얘는 누굴까요? 요거 실버스타. 여기 농장에서 실버스타 요즘에 팔았죠? 저희 집 아이는 이렇게 많이 묵은둥이라서 자구가 이렇게 컸답니다. 요 병아리 새끼, 병아리 품듯이 이 엄마 속에 있던 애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오렌지 립스틱 자구, 황홀한 연꽃 철화. 황홀한 연꽃 철화는 많이 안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요거 항상 봐도 대견한 거. 이꼬지 해서 이렇게 키운 거. 너무 싱싱하죠? 이렇게 잎이. 와, 대단해요. 맨날 푸른둥이지만 건강에 한 거니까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뭐 키핑장에서 물이 안 드는 게 기적이라고 그러시지만 이제 물 드는 날도 있겠죠. 이렇게 큰 애들만 여기 뒀어요. 작은 애들은 다 동생 집으로 가고, 키핑장이 왜냐면 이렇게 막 화분을 큰 걸로 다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키핑장이 모자래요. 그래가지고 다 보냈답니다. 이렇게 오늘도 예쁘진 않지만 건강한 아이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